사랑하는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모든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기쁨의 부활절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 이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예전에 있었던 신화나 뭐 역사의 그런 이야기들이 아니라 진짜로 일어났던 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을 믿고 있나요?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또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주신 어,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오늘 부활절인데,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어, 좀 평소와는 좀 다르게 조금 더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어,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어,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을 힘차게 같이 읽고 오늘 부활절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교육과 문화 발전을 위한 국제기구인 바로 유네스코라는 곳에서 정한 어, 이 세계 문화유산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들어봤죠? 어, 그 가운데 몇 가지를 조금 살펴보면 어, 먼저는 인도의 타지마할이라는 곳이에요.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세계적 명소로도 유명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중국의 진시황릉이라는 곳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집트의 피라미드라는 곳이죠. 그런데 이들은 세계적인 문화유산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공통점이 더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문화유산들은 모두 무덤이라는 것이죠. 첫 번째 인도의 타지마할이라는 곳은 인도의 황제 샤자한이 사랑하는 황후 뭄타즈 마할이 아기를 출산하다가 죽게 되자 황제가 죽은 황후를 위해 만든 무덤이 바로 타지마할이에요. 나중에 샤자한 황제도 죽은 후에 타지마할에 함께 어, 묻히게 되었다고 해요.
두 번째 진시황릉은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이 진시황이 묻힌 지하 궁전이에요. 당시 사람들은 무덤을 크게 만들고 오래 만들수록 오래 살 수 있다는 생각이 있었다고 해요. 불로장생, 즉 늙지 않고 영원히 살기를 꿈꾸던 진시황도 황제가 되자마자 자신의 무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땅을 파고 거대한 지하 궁전에 도시가 있는 무덤을 만들었어요. 그곳에서 진흙으로 만든 군인과 말이 무려 육천 개가 발견되었고 아직도 계속 그 무덤을 발굴 중이라고 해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뭐였죠? 바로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죠. 이 피라미드는 고대 이집트 왕들의 무덤이에요. 죽은 왕이 거하는 왕궁이기 때문에 그 피라미드 안에는 여러 개의 방이 있고 시체는 썩지 않도록 미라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죽어서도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피라미드의 방 안에 값비싼 보석들도 함께 넣어놨다고 해요. 이렇게 세계의 다양한 문화권마다 크고 웅장한 무덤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 모두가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죽은 사람의 영혼이 쉴 곳이 필요하지 않을까? 언젠간 죽은 몸이 다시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두려움과 기대를 가지고 죽은 사람을 위해 큰 집을 만들었던 것이죠. 과학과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사람이 많은 것을 알 수 있게 됐어요. 지구 밖 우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바다 깊은 곳에 어떤 세계가 있는지 직접 탐험하기도 해요. 친구들, 그러나 아무리 과학과 기술이 발전하고 많은 지식이 사람들에게 쌓인다 할지라도 여전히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는 아무도 아는 것이 없어요. 죽음 이후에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건 아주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죽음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 우리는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또 하나님의 자녀가 죽음 이후에 겪게 될 일에 대해 분명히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가르쳐주는 이 놀라운 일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죽음과 관련해서 알아야 될 진리는 무엇일까요? 이 말씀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사람들은 죽음의 이유를 알지 못해요. 물론 모든 사람은 누구나 병, 또 사고 등의 이유로 죽게 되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죽는 이유는 따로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죄 때문이죠. 죄는 단지 거짓말, 욕심, 미움과 다툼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죠. 즉, 죄의 핵심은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마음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선악과를 먹었어요. 그 결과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모든 사람이 죄에 빠지게 됐어요. 그리고 죄의 결과로 모든 사람은 죽음을 결코 피할 수 없게 되었죠. 죄와 죽음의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 그런데 아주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됐죠. 바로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나타나셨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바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세요. 어, 우리가 예전에 배운 것처럼 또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다시 화목하게 하셨어요. 죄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또 그 십자가 위에서 죄의 값을 치르심으로 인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자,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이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의 죄의 문제만 해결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분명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고 돌 무덤에 들어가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부활을 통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일이 우리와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일어난 일이 곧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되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죽은 이후에 끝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죽음을 이기고 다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처음에 함께 나눴던 것처럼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은 죽음 이후에 자신에게 어떠한 일을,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죠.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죽음 이후에 우리가 어떤 일을 겪게 될지 알게 되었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예수님이 약속한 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죽은 몸이 다시 부활하여 완전한 몸으로 변하게 될 거예요. 또 부활하신 하나님의 자녀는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슬퍼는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바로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이 바로 예수님이 부활을 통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의 부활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부활의 기쁨으로 다가와 우리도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할 날을 소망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부활절을 통해 다시 한번 예수님께 감사하며 소망을 마음에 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사 죽으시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부활하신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도 주님과 함께 다시 부활하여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과 소망의 삶을 살아가기를 날마다 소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우리를 위해 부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